I think you might be right. I'm thinking maybe I'm way past the point of no return. I'm running traffic lights to spend a little time looking into your eyes. Swear I've been aching, I've been waiting for you all my life. This must be what love feels like.
안녕 채리들, 채경입니다. 다들 제목이나 썸네일 보고 깜짝 놀라서 들어오셨을 텐데 제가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로 볼보의 xc40 SUV 차량을 일주일간 시승을 해보게 되었어요. 제가 이번에 아반떼 CN7 출고하면서 올린 영상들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아반떼가 세단 모델이다 보니까 SUV 차량을 한 번쯤 몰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꽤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볼보 xc40 운전하면서 일주일간의 시승 기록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
아니 뭔가 그냥 여기에 내가 차를 타 있는 기분이 아니라 너무 넓어. 그냥 여기서 이렇게 걷고 있는 것 같아.
SUV를 타니까 느낌이 다르신가 보군요.
네.
안녕. 오늘은 볼보 운전하는 두 번째 날입니다.
어, 저거 예쁘다. 뭐? 저 투명한 거.
투명한 게 뭐야? 아, 저거 기어.
저거. 어.
두 번째 운전하는 날. 뭔가 어제는 약간 적응기 느낌이었고 오늘은 그래도 한번 하고 나니까 약간 감은 좀 잡혔어요. 수빈이는 이 기어봉이 예쁘다네요. 원래 보통 기어봉이 이렇게 쭉 밀면 파킹이잖아요? 근데 이건 쭉 밀면은 후진이고 이 버튼이 그거예요. 파킹 버튼. 이 surround view.
그러네.
이게 진짜 그거임.
와, 진짜 신기해.
이렇게 다 보여.
나 너무 무서워. 아니 이게 그리고 차 사실 크기가 똑같아요. 근데 이게 막상 높이가 높으니까 체감상 크게 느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꾸만 부딪힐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차가 진짜 잘 나감. 엑셀
달라 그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느껴져 그건. <laughs> 진짜 다시 완전 생초보 때로 돌아간 느낌이야.
안녕. 뒷배경이 다소 어색하죠? 저도 제 차가 아니라서 아직 어색한데요. 지금 이제 차 받은 지 4일차. 제가 첫 차를 SUV 말고 세단을 선택한 이유는 사실 그냥 디자인 때문이 가장 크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SUV를 출고한다면 꼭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차크닉 아니면 차박 이런 거였어요. 뭔가 SUV에 대한 로망이었달까? 드디어 그 로망을 이룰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이제 서희가 탑승을 했습니다. 원래는 차박을 가려고 했는데 이 날씨에 밖에서 자면 아무래도 입이 돌아갈 것 같아서 간단하게 당일로 차크닉을 하고 올 겁니다. Let's go!
Let's.
선루프가 있어요.
아, 뭐야 내 얼굴.
<laughs> 대박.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 일단 오늘.
응. 햇빛이 엄청 예쁘게 보여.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볼보의 외관. 너무 예쁘죠? 트렁크 자동. 저희가 원래 캠핑용품을 사려고 했었다가 한 번 쓰는 건데 사기 좀 그래서 빌리기로 했어요.
괜찮은데?
짜잔! 이거 누르면 자동으로 닫힘. <laughs> 저희는 지금 픽업을 하고 캠핑장으로 가고 있어요.
설렌다. 멈춰야 됩니다.
아우, 눈부셔요.
선루프가 너무 좋아요. 너무 해가 짱짱하고 오늘 춥다 그랬는데 더워 죽겠어. 예쁘다. 와, 색까지도 완벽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매표소에서 끊는 중. 실미 유원지. 완전 시골이에요.
와, 미쳤어요, 여러분.
와, 근데 진짜 명소긴 하다.
이거 봐요. 뒷좌석 폴딩을 성공했습니다.
나 이제 매트 깔아야 돼.
우와! <laughs> 이 머리 좀 봐요.
뭐라 했지?
<laughs> 도착해서 시트 폴딩하고 매트에 바람 넣는 중.
사진에 절대
어떻게 하는 걸까? 아, 오케이, 파악했어. <laughs> 사진은 글렀어요. 이 정도면 됐어. 아래쪽으로 구멍에 있는 고리를 잡아 당기면서 끼우기.
나 여기 있다.
예쁜데?
이제 얇은 거 없는데? <laughs> 뭐라고? 잠깐만. 아, 이걸 하나씩 더 끼우는 건데? 따. 어머, 어머, 어머. 의자에 앉아있어야겠다, 야.
서희야, 이거 좀 박스에 담아줘.
끝이야?
그런 거 같아. 서희가 집에서 가져온 드림캐쳐까지. 예쁜데?
도시락깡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먹이려고 가져온 건데. 아침 먹이려고. 어때요, 고양이?
아, 뭐야.
한번 열어주세요.
야옹.
<laughs> 잘했는데, 생각보다?
그지?
어.
라면을 해볼게요.
오, 너 상처 났어.
왜?
왜? 아까. 보여?
뭐야? 피야?
어, 약간.
건더기를 좀 빼주기로 <laughs> 이럴 줄 알았지.
어머, 어머, 어머.
감성 여행은 개뿔.
딱 이 정도만 불어도 괜찮은데.
너무 좋다 이제. 그가 왜 또 배부른 자세?
휴식을 취하는 거야.
지금 아니면 못 먹는다?
아.
잘 수 있을 것 같아.
날씨는 좋다.
예쁘다.
드디어 평화를 찾았어요. 밖에 바람이 너무 불어서 트렁크로 대피해서 차크닉을 이어갑니다.
어머. 여러분, 제 몰골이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아침에 샤인머스켓을 씻어왔는데요. <laughs>
맛있어?
이거 마셔보라고.
에이스. 아니, 에이스랑 같이 먹게.
여러분, 나루토의 카카시 아나요? 나루토의 카카시가 됐어요.
그래, 좋네, SUV. 넓네, 확실히. 이걸 접으니까.
잘 수도 있을 것 같아.
맛있다.
이 차랑 너 차랑 다른 게 뭐야?
근데 뭔가 전체적인 뭐 느낌이나 이런 건 비슷하거든?
응?
전 처음에 SUV가 승차감이 좀 안 좋다 해서 확실히 뭔가 차이가 있으려나 했는데 처음에 운전을 할 때부터 크게 그렇게 차이를 못 느끼겠는 거예요. 근데 얘한테도 너한테도 물어봤잖아, 내가. 그리고 약간 기름을 제가 한번 봤는데 계속 확실히 좀 연비는 제 차보다 좀 안 좋은 것 같고 기름을 좀 더 많이 먹는다는 뜻이겠죠? 근데 그만큼 또 장점이 많아요. 처음에 딱 차 탔을 때 너무 앞이 잘 보이는 거예요. 원래 제 차를 타다가 이 차를 타니까 갑자기 뻥 뚫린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여기에 볼보가 원래 티맵 연동으로 돼가지고 차 내비 자체가 티맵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보통 원래 아반떼 탈 때는 차에 있는 내비랑 티맵이랑 같이 틀어놨었어요. 종종. 시간 차이가 확연히 많이 날 때가 있어가지고. 근데 보통 그러면은 티맵이 더 빨리 가는 걸로 알려주거든요. 어쨌든 여기는 기본 내비가 티맵이라서 제가 원래 쓰던 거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차박, 차크닉 이런 거 할 수 있는 게 진짜 좋긴 하다. 저는 약간 한강 같은 데 놀러 가도 이렇게 트렁크 열어놓고 트렁크에 앉아가지고 한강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세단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그 아쉬움을 채울 만한 경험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근데 뭔가 일주일 타면 아쉬울 것 같아. 계속 타고 싶을 것 같아.
와, 좋다.
그니까.
여기 여기가 엄청 예쁘다.
예쁘다.
예쁜 풍경에 그렇지 못한 <laughs> 김서희의 자세.
완전 아늑하고 좋음. 따뜻해. 그리고 햇살이.
나를 가졌던 모습들 그대로 내게로 올까.
바람이 너무 불어요.
좋습니다.
좋다고요?
네. 좋습니다.
왜 찍어? 웃겼어. 된 것 같아요, 좀. 보세요.
됐어.
철수.
이제 슬슬 정리를 조금 했는데 딱 지금 보는 하늘이 제일 예뻐요.
뭐해? 왜 혼자 웃고 있어?
아니, 담요를 접으려고 하는데 그냥 안 잡아서 자꾸 나를 <laughs> 도와줘.
안녕. 너무 추워요. 이제 무사히 차크닉을 끝내고 집으로 갑니다. 벌써 볼보 받은 지 일주일 돼서 내일 반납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볼보 가지고 어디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볼보 마지막 날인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람쥐.
오늘 벌써 일주일이 지나고 볼보를 마지막 운전하는 날인데요. 뭔가 제 차도 아닌데 자꾸 제 차를 떠나보내는 기분이 들어요.
<laughs> 볼보에게 애정이 너무 생기셨군요.
볼보 좋아요.
다음에 제가 SUV를 산다면 저는 볼보를 택하겠습니다.
진짜?
딱 뭔가 작은 SUV 찾는 분들에게 꽤나 괜찮은 차인 것 같아서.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잘자 볼보.